김만덕의 나이도 어느덧 50이 넘었습니다.
와.
와.
드디어 김만덕은요, 명실상부 제주도 여성 CEO로 우뚝 섭니다.
와.
자, 그런데 거칠 것 없이 달리던 이 김만덕에게 일생일대의 위기가 닥칩니다. 갑자기 이 김만덕, 도무지 장사를 이어나갈 수가 없는 거죠.
아니 왜 갑자기?
겨울부터 여름까지 굶어 죽은 사람이 몇천 명이나 되는지 모르는데 내년 봄이면 틀림없이 금년보다 배나 더 굶주림을 호소할 것입니다.
음.
자, 이건요, 현재 제주도 지사격인 제주 목사, 그러니까 사또죠. 이 제주 목사가 정조에게 긴급 보고한 내용입니다. 자, 지금 제주 어떤 상황이죠?
굶어 죽는 사람이 많은 지금
네, 맞습니다.
흉작.
정조 재위 14년째 되던 1790년부터 무려 3년 넘게 이어진 대기근 시기에 벌어진 상황들입니다. 이 당시 조선에서 손꼽을 만큼 극심한 흉년이 제주도에 닥쳤던 것이죠.
음.
자, 이런 상황 닥치면 김만덕의 장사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 영향을 받겠죠.
아우.
사람들이 이제 살 사람들도 없잖아요.
살 수가 없죠. 음.
이 시기 실록 기록을 보면요. 1794년도 제주도 주민들 전체 인구수가 원래 6만 2천 명 정도였었거든요. 근데 불과 한 1년 사이에 한 18,000명 정도가 사망을 하게 됩니다.
18,000명이요?
정말 전쟁보다 더 참혹한 날씨 재앙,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주도 백성들의 4분의 1가량이 죽고 쑥대밭이 된 이 제주도. 한양에서 이 소식을 누구보다 심각하게 예의주시했던 인물은 누구였겠습니까?
정조.
정조.
맞습니다. 조정의 도움이 절실한 이 제주도의 상황을 들은 정조는요, 큰 고민에 빠집니다. 이 해에 구휼미를 보내야 할 곳이 사실 제주도만 있는 게 아니었거든요.
아.
아.
제주의 흉년과 기근이 계속되어 구휼미를 요청하는 상소가 쌓이고 있사옵니다.
사정이 딱하기는 하나 다른 지역의 형편 또한 넉넉한 것은 아닙니다. 한양 인근 지역에 먼저 구휼미를 보내 민심을 달래는 것이 우선입니다.
조선 전역이 지금 흉년에 기근에 몸살을 앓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정조로선 이 제주도만 특별히 배려하기가 힘들었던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조, 어떤 선택했을까요?
근데 지금 방법이 없지 않아요? 지금 대기근이라고 하니까.
2배 가까이 죽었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주에 곡식을 보내라. 제주도 기근 사태를 이 심각하게 받아들인 정조는요, 조선 조정과 지방 관아들이 보유한 곡식을 끌어모아서 당장 제주로 보냅니다.
와.
자, 그렇게 1795년 2월 끌어모은 곡식 11,000여 석이 수십 척의 배에 나누어 실립니다. 제주도의 생명줄인 구율미를 실은 이 배가 제주를 향해 힘차게 출발합니다. 그런데 어렵게 구한 구율미를 보내고 며칠 후 밤에 잠자리에 들려는 정조를 펄떡 일으켜 세우는 긴급한 보고가 날아듭니다.
<gasps> 안돼 안돼 안돼.
안 돼.
설마 그 배가 가다가
네.
무슨 일이었을까요? 5척의 배가 파손되어 수백 포에 달하는 곡식이 못 쓰게 되었다는 사실에 또 나도 모르게 눈이 휘둥그레졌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예요?
배가 이제 네.
파손된.
쌀이 가라앉은 거죠.
이때 바다에 그대로 잠겨버린 곡식이 무려 900석, 약 150톤의 쌀이었습니다.
와.
겨우 모은 건데.
그거면 정말 많은 백성들을 살릴 수 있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구율미를 실은 배가 침몰했다는 소식에 더 애가 타는 곳이 있었겠죠. 어디겠습니까?
제주.
그렇죠, 제주도.
제주도.
곡식 일부는 겨우 도착했지만 제주 백성들을 충분히 먹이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그야말로 절체절명의 위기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비보는 김만덕 귀에도 들어갔겠죠. 이때 김만덕이 엄청난 결심을 합니다. 김만덕은요, 자신의 사비로 배를 띄어서 육지에서 직접 곡식을 가져오겠다는 뜻입니다.
와.
사실 이 일은요, 대담한 사업가인 김만덕에게도 어마어마한 결심이 필요한 일이었습니다. 왜였겠습니까?
본인의 사비를 써서 쌀을 사온 거니까.
그렇죠.
아닙니다. 돈 때문이 아니었어요. 이게 지금 굉장히 다 건 거거든요.
아, 진짜요?
자, 정조가 보낸 구율미배 어떻게 됐죠?
다 없어졌어요.
다 없어졌어요.
풍랑을 맞아서 뒤집어졌잖아요.
네.
그러면 만덕이 지금 사비로 자신의 배를 띄웠잖아요.
네.
그럼 그 배가 갔다가 무사히 도착하리란 보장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아.
당시 육지에서 쌀을 사오는 거는요, 자칫하면 자신의 돈과 그 쌀 모두 잃을 수도 있는 엄청난 위험 부담이 있던 그런 일이었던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더 놀라운 점이 있습니다. 김만덕은요, 이 쌀을 사는데 전 재산을 올인합니다.
왜?
전 재산?
네,
30년 동안 장사한 거를요?
다 올인합니다.
그냥 다 목숨을 건 거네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김만덕에겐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고향 제주도가 죽음의 섬이 되는 걸 두고 볼 수 없었던 겁니다. 자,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행스님, 쌀 가져왔습니다.
쌀을 무사히 가져온 거예요.
어우, 쌀 다
되었습니다.
우와.
내놓네.
이제 되었습니다.
<gasps>
좋은 일 했네.
쌀을 다 나눈 거네요.
맞습니다. 김만덕이 제주 사람들 돕기 위해서 기꺼이 제주 관청에 쌀 내놓은 겁니다.
<gasps> 천사 같은 분이네.
진짜 대박이에요.
기록에 따르면요, 김만덕은요 30년 넘게 장사하면서 모은 자신의 모든 재산을 탈탈 털어서 쌀 60섬을 마련한 겁니다. 약 10톤가량 되는 어마어마한 양이었습니다.
와, 10톤이면은, 와.
와. 엄청나네요.
와, 근데 개인이 그거 하는
개인이 10톤을 한 거니까
그러니까요.
거면 진짜 큰 거죠.
대략.
당시에는 구율미를 나눠줄 때 성인 남성 한 명당 약 2주먹 정도 줬다고 합니다. 쌀을 2주먹, 약 2홉 정도 준다고 하면요, 무려 약 3만 명에게 나눠줄 수 있는 정도의 양으로 보입니다.
2만 명. 와. 야, 그 전에 뭐 막 비방하고 막 시기 질투했던 그 사람들 정말 민망할 정도로 정말 다른 행보죠.
그죠?
예.
이 소식을 들은 제주 백성들 반응은 어떨까요?
아, 너무 고맙고 영웅이고.
너무 고마워하죠.
자, 한번 보시죠. 모두 만덕의 은혜를 찬송하여 우리를 살린 이는 만덕이네 라고 했다.
와. 만덕이네.
제주 사람들의 마음이 확 느껴지시죠?
아, 근데 거의 영웅이에요, 영웅.
그죠?
아니, 곳곳에 비석이 세워질만 했네요.
김만덕의 통큰 기부로 제주도는 오랜 굶주림의 지옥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제주도 사람들에게 김만덕은요, 진짜 생명의 은인이었던 겁니다.